조작단, 에버리지 조작단 있잖아요.
조작단?
본인 원하는 대로 얘기하세요. 한번 한다고 말씀하게.
저는 할만하다.
원하는 공으로.
예, 게임 수가 많아진다고 안 떨어지고 똑같은 계속 안 올라가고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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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번에 저쪽 자리에서 했더니 사람들이 너무 카메라에 안 잡혀서 다시 원위치 했습니다. 원래 저번 시간 이어서 이제 플러스 시스템 해야 되는데 제가 며칠 전에 연습구를 치다가 갑자기 발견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어떤 형태냐면은 이런 이 노란공 속으로 흰 공을 비껴치기 형태의 어떤 더블 쿠션이에요. 요 시스템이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신 게 뭐냐면 이 일목적구가 코너로부터 4칸에 있으니까 절반 보내주면 코너로 가죠. 그랬을 때 이 3쿠션, 4쿠션을 5의 배수로 여기서 빼주는 거예요. 이런 시스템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결과적으로 와서는 거기까지 감각적으로 보내줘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숫자화 돼 있지만 결과적으로 내가 치기 위해서는 두께하고 당점에 대한 어떤 답을 해결해 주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엊그제 치다가 이제 발견한 게 이 공을 많이 연습하면 칠 수는 있어요. 근데 공의 또 형태가 변하면 또 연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방법은 두께하고 당점을 딱 답을 알려줘요. 그래서 내가 보이는 8등분한 두께와 그리고 여기서 알려주는 회전만 주면은 얼추 거의 확률이 좀 굉장히 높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 회전수는 이 일목적, 이목적구의 위치로 회전수가 결정이 돼요. 코너는 무팁, 1팁, 2팁, 3팁. 4팁까지도 갈 수 있지만 오류가 좀 많이 나요. 그러니까 우선은 3팁까지만 알고 계시고 무팁, 1팁, 2팁, 3팁.
일목적구가 1포인트이니까 회전수는 one tip이에요. 그리고 두께는 어디서 찾냐면 이 일목적구의 위치에 의해서 두께를 찾아요. 어디서 찾냐면 이쪽 완전 반대쪽 코너에서. 반대쪽 코너에서 일목적구가 있는 자리가 하나, 둘, 셋, 네 칸 떨어져 있잖아요. 이 네 칸을 반으로 자르시면 돼요. 이 두께의 one tip이에요. 이 두께의 one tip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렇죠.
8분의 2?
8분의 2 두께의 one tip. 그리고 요 결과물을 완벽하게 들어갈 수 있는 이 수구의 기울기는 45도예요. 45도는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에서 봤을 때 출발하는 지점과 보이는 지점이 총 4칸이면 된다는 얘기예요. 요 4칸을 만들어졌을 때 two tip과 one tip이라는 당점으로 치면 완벽하게 들어가요. 그리고 여기서 쓰여지는 무팁, one tip, two tip, three tip은 그 회전에서 무조건 극상단이에요. 극상단. 그래서 8분의 2에 상단 one tip.
어디서 연습 안 했구만. 어디서 했어? 아까 가서
뭔가 핑계를 대야 되는데 안 떠오르네. <laughs> 두께가 두꺼웠다고 할게요.
너무 그러는
공이 조금 뻣뻣하네. 자, 우선 요건 제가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. 자, 이 볼 시스템에서 제각치기는 어떤 숫자가 만들어졌을 때 만약에 8이라는 숫자를 4와 8분의 4 두께와 4팁으로 나뉘잖아요. 그랬을 때 두께를 하나 빼면 팁수가 올라가요. 근데 이런 비껴치기 형태는 자, 이 두께와 one tip이 나왔죠. 근데 이 숫자 자체가 벌써 까다롭잖아요. 두께를 하나 올려주면 팁수도 하나 올라가요. 또 두께를 하나 올려주면 팁수가 하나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여기서 지금 알려주는 결과물은 8분의 2 두께의 one tip이지만 치기가 까다로운 두께니까 8분의 3에 two tip을 치는 거예요. 자, 더 올려서 8분의 4에 3tip으로 치면 더 편하겠죠. 두께와 회전이. 근데 팁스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요거는 빼고 8분의 3에 2 회전을 치게 되면은 가장 좋은 확률로 해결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려고 아까 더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.
튀게 쳐야 돼.
자, 다시 확률 높은 하나씩 올린 8분의 3에 two tip으로 칠게요.
브라보. 요 기준이 생겼다는 건 이 공에 대한 불안감이 없어진다는 얘기, 자신감이 생긴다는 거예요. 자, 요거를 two tip을 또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수구하고 지금 일목적분 똑같아요. 45도에 하나, 둘, 셋, 네 칸. 네 칸을 반으로 나누니까 2. 두께는 8분의 2 두께예요. 8분의 2 두께에 1팁, 2팁. 8분의 2 두께에 2팁. 자, 아까 이렇게 치니까 안 맞았잖아요. 바꿀게요. 8분의 2 두께 2팁이에요. 하나씩 올려주시면 되죠. 8분의 3에 3팁. 저는 원래 짝수를 안 좋아해요. 그래서 짝수 눌러야 돼요. 그러면은 정확히. 봤죠? 제가 짝수는 안 좋아한다고 짝수 좋아한다고. 자, 그래서 이번에는 수구의 기울기로 알려드릴게요. 수구의 기울기. 자, 다시 원위치로 와서 하나, 둘, 셋, 네 칸 나누기 2, 8분의 2 두께, 당점은 1팁이에요. 1팁인데 이 시스템을 완벽하게 치는 이 45도 기울기 4칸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플러스 해주시는 거고, 빠지면 마이너스 해주시면 돼요. 자, 이쪽으로 플러스는 기울기 반칸당 해주시면 되고, 이쪽으로 마이너스 될 때는 한 칸당 해주시면 돼요. 이쪽은 이쪽 짧은 쿠션에 걸려있을 땐 테이블 상태에 따라서 반 칸을 하실 수도 있고 한 칸을 하실 수도 있어요. 이건 연습하면서 결정하시면 되고요. 자, 지금 나온 결과는 8분의 2 두께의 상단 one tip이죠. 그런데 기울기가 이렇게 6칸이 돼 있어요. 6칸이 됐다는 얘기는 기울기 기본 4칸에서 마이너스 2개가 된 거잖아요. 자, 이 플러스 마이너스는 어디서 빼주냐면 회전에서 빼주시면 돼요. 회전에서. 8분의 2 두께 1회전이죠. 근데 기울기가 2개가 마이너스 됐죠. 여기서 빼주시는 거예요. 회전에서. 2팁 마이너스 1팁. 자, 그러면 8분의 2 두께 마이너스 1팁이 시작이에요. 자, 8분의 3에 5회전, 8분의 4에 1팁. 그러면 치기 적당한 두께가 나왔죠. 8분의 4에 1팁으로 쳐주시게 되면 정확히 들어갑니다. 네. 지금 두 번째 설명드린 거는 뭔가 기울기 때문에 좀 계산이 살짝 복잡해지긴 했잖아요. 근데 정말 간단한 거예요. 5 and half 시스템 플러스 2 시스템에 비해서 정말 편한 계산법이에요. 자, 이거를 먼 거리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렇게 먼 거리로 왔어요. 자, 일목적구가 두 칸이죠. 나누기 2, 8분의 1 두께 one tip. 그리고 기울기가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이에요. 기울기가 지금 5칸이 만들어졌죠. 자, 8분의 1 두께 one tip에서 기울기 5칸이니까 마이너스 1이잖아요. 그러면은 시작점이 8분의 1 두께 두 팁이에요. 자, 8분의 2 두께 one tip, 8분의 3 두께 two tip. 이 정도면은 지금 적당한 두께거든요. 8분의 3의 two tip으로 이렇게 쳐주시게 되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잘 맞으니까 여기서 끝내죠, 오늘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홍보도 치는 거, 홍보도 찍었는데, 이 정도면. 이거 홍보도 치는 거 맞아? 다 들어갔는데. 안 맞으니까.